대운이 오는 사람의 특징. 성철스님. 왜 어떤 사람은 나이 들수록 복이 늘어나고 어떤 사람은 평생 힘들게만 사는 걸까요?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인생에 큰 전환점이 찾아올 겁니다. 지금 힘드신가요? 그렇다면 더욱 집중해 주세요. 당신에게 대운이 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특징, 고통을 받아들이는 사람. 여러분, 저는 40년 넘게 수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. 그분들 중에는 정말 큰 복을 받으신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런데 신기한 건 그분들이 처음부터 잘 사신 건 아니었다는 겁니다. 오히려 남들보다 더 큰 고통을 겪으셨죠. 한 분이 계셨습니다. 70이 넘은 어머니셨어요. 남편은 일찍 돌아가시고 자식들은 다 떠나갔고 혼자 작은 방에서 사셨습니다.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굽고 밤이면 외로움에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았죠. 그런데 이 어머니, 어느 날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스님, 저는 이제 행복합니다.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어떻게 그럴 수 있으십니까? 그분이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. 스님, 저는 이 고통이 제 업보라는 걸 알았어요.